바로 이어서 첫 번째 발제로 노동정책과 한국사회라는 주제에 대해서 일하는 시민연구소 소장이신 김종진 소장님의 발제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소장님을.
예, 방금 전에 소개받은 일하는 시민연구소 유니언센터의 김종진입니다. 예정된 시간을 저 20분을 할애할 수 있는 것 같고요. 그런데 오신 많은 선생님들이 노동정책과 관련된 영역에 대해서 알고 있는 범위가 다르기 때문에 깊게 설명하기보다는 전체 흐름 그리고 잘은 모르지만 오늘 전반적인 사회 교리를 보는 현상과 관련된 내용들 중심으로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함께 전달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인권주일 사회교리에 저를 초대해 주셔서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저도 신부님들한테 많은 공부를 배웠습니다. 학부를 가톨릭대학교를 나와서 모교의 후배 제자 학생들 강의도 나가고 노동연구를 20여 년째 하고 있습니다. 15쪽부터 빠르게 키워드, 표, 굵은 글씨 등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년 반이 조금 지난 것 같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자료 15쪽 첫 번째 문장부터입니다. 우리 사회를 변화하기 위해서 3대 개혁이 필요하다고 현재 대통령께서는 이야기를 반복하고 계십니다. 그 3대 개혁은 연금개혁, 교육개혁, 노동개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는 그 노동개혁이라는 노동정책이 무엇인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매년 5년마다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 국회의사당 앞에서 취임식을 합니다. 지난 20년 동안 모든 대통령, 여야, 진보, 보수를 떠나서 그 취임사 전문에 노동이라는 단어가 A라는 대통령은 이런 관점에서, B라는 대통령은 이런 관점에서 언급을 했습니다. 그런데 현 윤석열 대통령은 그 취임사에 노동이라는 단어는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시기에 노동의 관점이 바뀌었고 100일 취임 기념사 혹은 미국 방문했을 때 상원 의원 한쪽 넘기시면 16, 17쪽에 있는데 작년 연말 청년들과의 대화에서 16쪽 맨 하단 노동개혁의 4대 원칙을 직접 언급을 하고 17쪽 상단의 네 번째 줄에 보면 올해 신년사에서도 본인이 생각하는 노동개혁의 원칙을 언급하고 계십니다. 세부적인 그 원칙과 내용이 뭔지는 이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교리 주간에 제가 요청받은 노동정책과 사회교류의 관점 한국사회를 보는 제 시각은 17쪽 세 번째 문장에 세 가지로 지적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현 정부가 추진하는 노동정책은 노동자의 삶을 파괴하는 파편적인 노동정책인 것 같습니다. 노동시간, 장시간 발표가 대표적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는 인간의 공동체나 존엄이 보장되지 못하는 임금, 최저임금 정책과 관련된 내용도 여기 포함되어 있습니다. 둘째, 노사관계나 노동정책을 추진할 때 뿌리 깊은 자본 중심의 노사관계 인식이 배태되어 있습니다. 지난 1년 동안 이런 정책을 표방했고요. 셋째, 공공정책이나 금융정책 등을 보면 혁신, 규제 완화, 효율성만 이야기하고 돌봄이라든가 공동체 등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하지 않거나 찾아보기 힘든 게 현 정책의 내용의 방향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16쪽에 여러 정책을 비교할 수도 있지만, 18쪽입니다. 표 1에 보시면 지난 정부와 현 정부만 단순 비교를 하시면 오신 분들이 와닿을 수 있습니다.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 몇 개월 이내에 국정과제, 100대 국정과제를 보통 발표합니다. 국가의 중요한 정책과제라고 해서요. 분야별로, 부처별로 이렇게 해서 100가지를 발표하는데 또 때로는 110가지. 그래서 각 부처별로 담당 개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번은 어느 부처, 2번은 어느 부처. 그런데 문재인 정부는 100대 국정과제 중에 63번과 64번이 국정과제였고 그 국정과제는 발표되면 해당 부처는 4년 이내에 이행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년 정권이 출범하면 국정과제가 뭐가 발표됐고 우리와 관련된 건 몇 번에 있는지 확인해 보는 게 대단히 중요하죠. 윤석열 정부는 110가지로 좀 넓혔는데 노동정책은 49번과 56번입니다. 그러면 좌우만 키워드만 단순히 비교를 하면 오늘 여기 많이 계신 분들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차별이라는 단어를 윤석열 정부에서는 찾아볼 수가 없고요. 비정규직 문제에 대해서도 단어를 찾아볼 수 없습니다. 중대재해 같은 걸 감축한다라는 것도 찾아볼 수가 없고, 그리고 국제노동기구, 유엔 산하 전문기구인 국제노동기구가 이야기하는 ILO가 얘기하는 노동기본권이나 취약노동자 문제 등에서도 국정과제에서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윤석열 정부의 국정과제 보면 좋은 것 같은데 꼼꼼히 찾아보면 우리 사회의 취약층이나 노동자들을 옥죄는 정책들만이 있습니다. 18쪽에 하단의 다섯 번째 줄에서 그래서 제가 언급드리고 싶은 건 방향으로 보면 노동개혁이라는 것은 현 정부는 과거의 노동존중사회를 노동개혁으로 노동자들의 기본적 권리를 제고하고 그게 아니라 노동유연화라는 것이고, 이 유연화라는 건 기업 측면의 고용과 시간과 임금의 유연화입니다. 사회적 대화를 통해서 하기보다는 법과 원칙으로 되어 있는 게 현 정부의 과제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19쪽에 그림을 보시면 하나하나 설명을 말씀드리지 못할 것 같고요. 시간상 나중에 보실 수 있지만 작년 3월 9일 현재 대통령이 당선되고 당선인 신분에서 경제 6단체, 5단체를 만났는데 지금 많은 분들이 언론에서 접하는 것들이 다 기업과 경영계가 이때 요구한 민원들입니다. 인력이 부족하니까 근로시간을 넓혀주세요. 중대재해처벌법이 우리 기업이 어려우니까 완화해주세요. 혹은 노동조합이 파업하고 할 때는 공권력을 투입했으면 좋겠다라는 등에 있어서 무수히 많이 했던 게 구체적 정책으로 실현되는 지난 1년을 보실 수 있습니다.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많은데 제가 선생님들하고 말씀드릴 것 중에는 또 연구자 시각이 있기 때문에 25쪽에 몇 쪽을 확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입니다. 보통 보면 저도 노동자 편에서 약자 편에서 정책을 만들고 정부에 제안하고 토론도 나가고 그러기 때문에요. 그런데 또 현 정부처럼 기업의 친화적인 정권이 들어서면 또 그분들에 맞는 교수 연구 집단들이 그런 정책을 또 만들기도 합니다. 그림 2는 고용노동부가 작년 하반기에 여러 분야별로 교수님들을 꾸렸고 우리 국정과제를 중심으로 앞으로 우리가 4년 동안 해야 될 정책을 제안해주면 저희가 잘 추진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작년 연말에 미래노동시장연구회라는 교수 연구 집단이 고용노동부 장관의 명 훈령으로 만들어서 꾸려져서 6개월 후인 정확히 12월 12일 작년에 발표된 법 개정 목록들입니다. 보면 특히 파견 노동자를 확대하거나 최저임금 제도를 차등화하거나 노동조합이 단체 헌법에 보장된 노동기본권을 옥죄는 정책들로 다수가 되어 있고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69시간이라는 장시간 노동의 유연화도 제일 상단에 있습니다. 그런데요, 저희는 여기까지는 예측을 했습니다. 당연히 자본과 기업 편향적인 정권이니까. 그런데 기업과 경영은 여기서 머무르지 않습니다. 오른쪽 옆에 보면 경총 등이 경영재 총연합회 등이 현재 정부에 요구하는 정책은 뭐냐? 기업이 법을 위반했을 때 과징금, 벌칙금 조항이 있습니다. 예컨대 근로시간을 동의하지 않고 법을 초과했을 때 법의 근로기준법 101조 대표적으로 위반하면 52시간 이상 초과해서 시킬 수 없거든요. 그런데 이런 거 했을 때 우리나라 현행법에는 사용자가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 벌금 등이 있습니다. 그럼 그 밑에 파견법부터 부당노동행위부터 중대재해까지 있는데 이게 우리 기업의 부담스러우니 이 벌칙 조항도 빼거나 삭제하거나 완화해달라고 하는 지금 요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사회의 현 정부가 노동에 보는 관점이 사회 구성원과 함께하기보다는 자본 편향적인 내용도 있을 수가 있고, 이런 걸 하기 위해서 국민들의 시각을 조금 더 다른 편으로 보기 위해서 언론의 지난한 개입 있죠. 이건 그래도 정평위가 아니면 제가 말씀드릴 기회가 없어서 KBS 사장이 11월 13일 날 바뀌었고 다음 날 14일부터 KBS의 노란봉투라는 표현을 쓰지 말라는 간접적인 시그널을 기자들한테 보냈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 국민들이 접하는 목소리의 형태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세부 내용을 26쪽부터 짧게 짧게 드리겠습니다. 시간이 많지 않아서 많은 말씀 못 드리고요. 첫 번째 말씀드린 것처럼 삶을 파괴하는 파편적 노동시간, 공동체와 존엄성이 상실된 임금정책입니다. 현행 법에는요, 우리가 노동자들이 하루 8시간까지 일하고 5일 일하니까 40시간입니다. 그런데 이 40시간을 초과할 수 있는 연장근로 한도를 12시간, 그래서 즉 52시간까지를 법에서 딱 이렇게 가이드라인으로 뒀습니다. 이 이상 못 하는데요. 현 정부는 이 52시간을 60시간이나 64시간이나 69시간까지 연장하려고 했던 게 올 3월 발표였고, 이게 여론의 후폭풍을 맞으니까 지난 11월 13일 월요일 날 국민 여러분, 우리가 52시간은 유지를 할게요. 그런데 건설, 창고, 운수, 보건, 사업시설, 연구 몇 개 업종은 이 기업들이 바쁠 때 일하고 쉴 때 쉴 수 있게 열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라는 최종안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꼼꼼히 보면요, 건설업은 많은 선생님들이 아시다시피 일용직 노동자가 많습니다. 창고 운수업은 쿠팡부터 파견 용역, 간접고용 비정규직이 많고요. 아직도 병원 사업장에는 간호사 선생님들이 힘들어해서 1년 이내에 3교대 교대 이퇴직이 많은데 가장 힘든 곳을 유연화한다는 것은 더 취약한 노동자들에게 장시간에 내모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표 3과 4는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60시간 이상 어느 노동자들이 장시간 현행하고 있는지 제가 보여드린 건데요. 노조가 없는 곳, 그리고 파견 용역이나 특수고용같이 열악한 취약 노동자, 여성, 그리고 표 4를 보시면 5인 미만 사업장, 그리고 55살 이상의 고령 노동자, 유급휴가가 없는 사업장이 지금 장시간입니다. 그런데 현 정부대로 장시간 가면 우리 사회에서 더 취약한 노동자들이 장시간에 놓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것들이죠. 그리고 저는 이제 사회학을 전공해서 노동의 관점과 별개로 보면 주 6일 이렇게 장시간 일하면 지역 공동체 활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파리 기후협약에 있듯이 우리가 주 4일로 가고 이렇게 해야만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낮출 수 있는 생산의 문제와 자본의 지속성도 우리가 고민해야 될 것 같고요. 장시간 노동은 또 때로는 오늘 많은 분들 오셨지만 노동시간이 단축돼야 종교활동도 할 수 있습니다. 정당 활동도 할 수 있고요. 시민활동. 가장 우리가 목매어서 자본의 생산의 중심으로 갈 경우에 우리가 감내할 수 없는 노동시장은 단순히 노동자의 건강뿐만 아니라 사회 공동체가 무너질 수 있는 것이 장시간 노동의 핵심이라고 봅니다. 전 세계적으로 장시간이 기다리는 건 많으니까 제가 더 언급해드리지 않고요. 28쪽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저임금 인상의 여부에 대해서는 갑론을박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또 하나는 지금도 현행 최저임금도 지급받지 못하는 미만 적용률이 표 6에 보시면 일용직이라든가 고령이라든가 5인 미만 노동자들 10명 중에 2명은 지금 현재 최저임금조차도 받지 못하고 위반이거나 지급받지 못, 가장 취약한 노동자들이 그렇거든요. 그리고 최저임금과 관련해서는 오늘 인권주일 기간이니까요. 많은 선생님들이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길 건너의 CU 편의점에 아르바이트하는 파트타임 시간제 노동자들의 임금이 아니라 최저임금은요, 실업급여의 기준액이 됩니다. 우리나라 실업급여 하한액은 최저임금의 80%입니다. 185만 원. 또 있습니다. 산재를 당했을 때 산재 기준 보상액이 기준이 됩니다. 또 여성 노동자들이 출산 휴가를 가는데, 산전 휴가를 가는데 이 출산 육아급여의 기준액이 됩니다. 또 아프면 쉴 권리, 우리나라가 코로나가 터졌을 때 상병수당이라는 제도를 시범사업하고 있는데 상병수당의 기준액 최저임금 65% 지금 시범사업하고 있습니다. 또 탈북자, 이주노동자 등의 정착유지 지원금도 최저임금도 되고, 우리나라 국가가 예산을 책정해서 기준이 되는 임금이 최저임금이어서, 즉 이제는 지난 30년 사이에 최저임금은 단순히 임금 노동자의 열악한 낮은 임금을 개선하기 위한 임금 수준이 아니라 social wage, 우리 수준의, 우리 사회의 모든 사람이 삶을 유지하고 있는 기준임금이 되고 있고, 그러면 이게 우리의 적정임금이 무엇인지, 인간의 존엄성을 실현하기 위한 임금의 수준은 어디까지인지 해야 되는데, 현 정부는 이 최저임금도 낮추려고 하는 것뿐만 아니라 제가 연구자로서 예측하는데 내년에 8월 첫째 주에 결정되는 최저임금은 차등 최저임금을 할 얘기입니다. 이건 법이 아니라 위원회에서 할 수 있고 내년에 최저임금 공익위원이 싹 바뀌기 때문에요. 100% 갈 것으로 봅니다. 그러면 더 열악한 노동자들은 최저임금이 안 오르게 되는 격차, 불평등이 강화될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언론에서 많이 노조 탄압하고 건설노조 양회동 열사가 돌아가시고 이런 이야기는 오늘 제가 굳이 언급을 하지 않고 자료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는 32쪽입니다. 우리 사회에 그러면 노동자들의 보편적인 인간의 존엄성이나 권리가 향유되냐? 문제는 표 7과 8을 보시면요. 7부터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개선됐다고 하는데 표 7을 보시면 지난 15년 사이에 가장 취약한 노동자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동그라미 1번 초단시간 노동자들입니다. 이 초단시간 노동자는 뭐냐면요. 일주일 근로계약을 15시간 미만 계약을 하는 겁니다. 혹시 최근에 개봉된 서울의 봄이라는 영화 보신 선생님 있으신가요? 영화 좀 좀 보세요. 옛날 뭐 이런 좀 오지 마시고. 영화 보러 가시면요, 그 티켓, 뭐 팝콘 이렇게 파는 아르바이트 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한번 물어보십시오. 일주일에 몇 시간 일하는지. 그러면 14시간 일한다고 할 겁니다. 14시간 일하면 주휴수당을 지급받지 않습니다.
네, 맞아요.
그리고 사회보험이라는 고용보험 국민연금의 의무가입이 아닙니다. 기업과 자본이 이렇게 비용을 향유할 수 있기 때문에 소위 쪼개기 계약을 해서 초단시간 노동자가 지난 15년 사이에 대단히 많이 증가하고 있고, 이건 여성, 고령, 청년이 가장 많습니다. 또 우리가 많이 하는 5인 미만 사업장의 5인 미만 노동자들이 가장 증가를 많이 했고, 특히 고령화 사회 인구구조 변화에서 고령 노동자가 이렇게 증가하고 있어서 이들에 대한 법제도를 개선하기보다는 정부는 법과 원칙, 그리고 때로는 이들을 위한다고 하지만 개선된 정책은 발표하지 않는, 최저임금도 실업급여도 지금 낮추려고 하는 문제들도 있습니다. 또 하나는요, 표 8입니다. 이런 형태고요. 언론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정부가 실업급여가 모럴 해저드, 도덕적 해이라고 그러니까 이 실업급여 하한액을 낮추거나 없애려고 그런 거거든요. 그러면 적용자가 몇 명이냐? 표 9를 보시면 지난 국회 토론 때 제가 인용을 했는데 단위가 이제 1,000명입니다. 전체 보면 한 해 동안에 저희가 실업급여를, 그러니까 실업급여는 현행은요, 유럽은 자발적 퇴사자들도 실업급여를 주지만 우리는 자발적 퇴사자는 주지 않습니다. 해고, 구조조정, 정리해고, 계약 만료. 그러니까 원해서 한 게 아니라 기업이 비정규직을 많이 쓰거나 구조조정하거나 이런 사람들만 실업급여를 받고 있는데 한 해에 160만 명 남짓인데요. 누가 가장 많이 실업급여를 현재 적용받고 있냐? 예컨대 5인 미만, 10인 미만 고령노동자. 그러니까 최저임금의 실업급여를 낮추거나 하한액을 낮추면 더 취약한 노동자들이 이 적용해서 불이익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실업급여의 취지는 내가 일자리를 뺏기거나 없을 때 그래도 4개월 정도의 실업급여를 받으면서 다음 일자리를 찾으라는 재취업과 좋은 일자리를 찾으라는 데 목적이 있는데 보장성이나 기간을 높이기보다 낮추면 또다시 다른 일자리는 단기 계약직이나 이렇게 전전할 수밖에 없어서 우리 사회에 좋은 일자리를 찾을 수 없는 문제들도 있습니다. 표 10은요. 비정규직이 800만, 900만이지만 많은 선생님들이 아시겠지만 근로기준법을 적용받지 못하는, 그러니까 개인 사업자, 자영업자 지위를 받는 플랫폼 노동자, 특수고용 노동자, 프리랜서 합하면 약 700만 명이 됩니다. 거의 비정규직과 비등한 숫자에 지난 20년 사이에 보호받지 못하는 취약 사각지대 노동자들이 더 많이 증가하고 있는데 현 정부는 이 정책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않고 있죠. 그래서 저희 시민사회나 노동단체도 요구하는 건 근로기준법이 지난 1953년에 제정돼서 70년이 변했고 산업구조나 기술발전 과정에서 이들을 모두 포괄할 수 있는 모든 일하는 사람을 위한 기본법을 만들어서 최소한의 사회보장이나 그리고 직업훈련이나 산업안전은 적용받을 수 있는 자본이 부득이하게 우리가 100번 양보해서 비정규직이나 프리랜서를 고용한다 하더라도 최소한의 사회안전만큼은 적용하도록 하고, 지난 대선에 모든 후보들이 거의 했음에도 불구하고 현 정부는 이거에 대해서 지금 언급하지 않고 있는 것도 큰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할애받은 시간이 약 2분밖에 없어서요. 37쪽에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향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면 두 번째 패러그래프입니다. 민주진보진영, 시민사회, 종교단체 우리 모두는 보편적인 노동기본권을 향상할 수 있는 최저기준선을 올리는 표준적 기준을 더 많이 만들어서 사학 취약지대 노동자들이 보호받는 방향으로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후의 방향은 사회교류의 관점에서 보면 존엄한 노동으로 일할 권리 다음에 쉴 권리도 보장되는 5인 미만 사업장 노동자들이 연차 휴가가 없습니다. 선생님들. 그렇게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일할 권리 다음에 세계 인권선언에 있듯이 쉴 권리를 보장하고 최소 노동시간을 보장받는 괜찮은 일자리로 확장해야 할 것 같고, 중대재해처럼 일터에서 목숨을 잃는 사람들이 없어야겠죠. 그래서 안전하고 건강한 일터로의 전환, 이런 것도 대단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난 금요일 날 제가 경향신문에 과로사 예방법이 필요하다는 칼럼을 썼는데요. 경총이 그날 국회 공청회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장시간 노동이 아니고 산재를 너무 너그럽게 인정해줘서 산재 범위가 넓어진 것이지 과로사 예방을 검토할 게 아니고, 또 중소기업 중앙회는 더 많이 일해서 돈 벌려고 하는 노동자들의 요구도 존중돼야 된다라고 하는 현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가 보다 건강하고 안전한 존엄한 일터가 필요할 것 같고요. 세 번째로는 불평등이나 격차, 차별이 아닌 평등한 노동의 일터 전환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려되는 건 내년에 저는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정책의 쟁점은 저는 이주노동자 이민법일 것 같습니다.
지금 정부가 싼 노동자로 들어와서 지금 노동력을 하고 수 있는데 우리 사회가 이게 혐오로 갈 수가 있고 벌써 국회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미국식의 이민법을 할 것 같으면 저는 우려가 되는 사이에서 불평등한 노동시장이 될 것 같은 문장이 있습니다. 예, 39쪽에 마지막 문장만 읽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밑인데요. 우리 사회가 시장 정의가 아닌 사회적 정의가 압도해야 될 것 같은데 시장 정의가 더 압도할 것 같습니다. 생각해보면 자본 권력이 아닌 불평등한 노동자들에게 우리는 힘을 실어주었지 않나, 지난 역사가 그런 것 같습니다. 시민들은 이윤을 향유하면서도 노동자들의 안전을 외면한 기업에게는 채찍을 가했던 것도 같습니다. 노사관계에 국가폭력과 공권력이 투입된 현실을 우리는 방관하지도 않았습니다. 권력의 억압과 부당함에 시민적 저항은 변화의 굴곡을 만든 것도 역사에서 배우기도 했습니다. 그렇기에 보편적 노동기본권과 사회정책 이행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한 지혜를 모을 시점이고 향후 3년 4년 동안 다양한 우리 시민사회들이 강력한 대중운동과 결합해서 결사체 조직과 대안적 프로그램을 모색할 시기인 것도 같습니다. 때론 이런 주장들이 비이성적이고 비현실적인 이야기가 될 수도 있지만 때로는 이런 것들이 대안과 상상력의 촉발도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변화의 불확실성에 자신감을 갖지 못하면 그 두려움 탓에 그 무엇도 비현실적인 논의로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지난 정부의 5년의 경험을, 촛불의 경험을 우리는 뼈아프게 곱씹어 봐서 정권이 바뀌어도 움직일 수 없는 정책 유산을 만들어야 될 시기입니다. 지금은 각자의 삶이 아니라 불평등한 현실에 함께 책임감을 갖고 해법을 찾을 시기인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